이거는 진도 나가기 전에 로그는 특히 우리가 로그 같은 숫자를 새로 배웠잖아. 이렇게 새로 배운 이 로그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는 이게 엄청 낯설어요. 우리가 했던 더하기 빼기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하는 방법들을 갖다가 알려줄 거고 이 부분은 다음 수업까지는 조금 암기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여기 한번 봅시다. 첫 번째로 우리 이거는 그냥 정의예요. A의 X승이 B라는 거였고 얘는
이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국어 선생님 했던 거. 국어 선생님이라고요?
뭐라고? 여기 보세요. X라는 게 로그의 A, B 요렇게 쓸 수 있다 그랬잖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 봐. A에 몇 승을 해야 일이 되겠어? 일 승 하면 A죠. A에 영 승 해야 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넘겨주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영은 로그 A의 일. 아, 그래서 밑은 상관없다. 밑은 상관없는데 진수에 일이 들어가면 로그는 무조건 영이 돼요. 이해할 수 있겠나? 오케이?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요거 한번 보자. A에 몇 승을 하면 A가 되겠나? 일 승 하면 일이 되겠죠? 그럼 이제 넘긴다. 이건 어떻게 돼? 일은 로그 A의 A 이렇게 되겠지. 밑이랑 진수가 똑같으면 로그는 일이 됩니다. 오케이? 음. 요거 두 개는 정의입니다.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죠? 요까지는 이해하는 겁니다.
정이라고 하면 정,
자, 그러면
정의, 의, 의.
의자로 맞는다. 여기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 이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로그끼리에 그 로그도 마치 분수처럼 밑이 똑같은 친구들끼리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밑이 똑같은 친구들끼리 덧셈은 M이랑 N이랑 요렇게 덧셈 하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 로그끼리의 밑이 똑같은 로그끼리의 덧셈은 진수끼리의 곱셈이 됩니다. 로그 A의 M, N 이렇게. 오케이? 우리 그렇게 생각하면 돼. 지수의 약간 반대로라고 생각하면 돼. 지수끼리는 곱하면은 그 지수끼리는 아 밑이 똑같은 지수끼리 곱하면 어떻게 됐어? 지수끼리 더했잖아. 그것처럼 로그는 반대로 더하면 진수끼리 곱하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받아들이겠나? 오케이? 그리고 요렇게 그러면 로그 A에 어 제가 그 중학교 이 학년 때도 혼났어요. M을 왜 이런 식으로 M을 왜 세 개 놨어요? 이래가지고 헷갈려, 헷갈린다고 자기. 그래서 이렇게 바꾸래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로그 A에 N 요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근데 그러면 이거 봐봐봐.
로이 같아요.
덧셈이 곱셈이 됐다면 뺄셈은 뭐가 되겠어? 나눗셈이 되겠죠? 그래서 M 나누기 N 돼서 로그 A의 N분의 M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개씩 부족하네요. 저 O를 잘 쓰면 G를 못 쓰고 G를 잘 쓰면 O를 못 쓰고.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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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착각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다음 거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 로그에 A하고 B가 이렇게 있는데 요 친구들의 차수가 붙는 거야. 밑이랑 진수에 만약에 이렇게 차수가 붙어 M, N 이렇게 차수가 붙으면 밑에 있는 친구는 이 차수들은 앞으로 꺼낼 수 있어요. 이게 로그의 특징입니다. 앞으로 꺼낼 수 있는데 밑에 있는 친구는 밑으로 꺼내요. 이렇게. 오케이? 위에 있는 친구는 위로 꺼내요. 이렇게. 그래서 진수에 붙어 있는 지수는 분자가 되고 밑에 있는 친구의 지수는 분모가 되는 거예요. 밑에 있는 건 밑에 있는 건 분모, 위에 있는 건 분자. 이해되겠나? 오케이? 요렇게 되고 로그 A의 B는 그대로 써주시는 겁니다.
그냥 빼면 돼요.
오케이. 어, 그냥 빼면 돼요. 밑에 있는 건 밑으로 빼고 위에 있는 건 위로 빼고. 오케이? 음. 이제 조금 짜증나는 거 들어갑니다. 요까지는 이제 납득 가능한 수준. 여기서부터는 짜증나는 거예요. 자, 봅시다. 우리 로그에 A의 B라는 건 새로운 로그로 쪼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분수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로그분의 로그로 바꿀 수 있어. 오케이? 근데 요 로그분의 로그로 바꿀 때 원래 있던 이 A하고 B 있죠? 요거는 각각 분모 분자의 지수로 들어가면 밑에 있는 건 밑으로, 위로 있는 건 위로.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근데 지금 뭐가 부족해? 얘들은 지금 밑이 없지? 이 밑은 내 마음대로 정해줄 수가 있어요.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데 위에 있는 밑이랑 밑에 있는 밑은 똑같은 걸로 정해줘야 돼요. 여기까지 되겠죠? 어, 요거는 로그, 로그의 새로운 규칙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그러면 생각을 해봐봐. 요거 가지고 로그 A의 B, 그 다음에 로그 B의 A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오케이? 얘는 로그 A 분의 로그 B, 그 다음에 로그 B 분의 로그 A, 밑은 다 똑같은 걸로 이렇게 통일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 두 개 곱한 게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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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일이 될 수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여기까지 되겠어? 여기까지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거 두 개 곱한 게 지금 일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로그 A의 B는 요거를 나눈 거야. 그래서 로그 B의 A 분의 일이 돼요. 이까지 받아들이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 두 개 자리를 바꾸면 숫자 자체가 역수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로그 이의 삼 이런 게 있다면 얘를 역수로 바꾸면 로그 삼의 이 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겠죠? 오케이? 음. 요게 로그만의 새로운 규칙입니다. 요게 다섯 번째입니다. 요게 다섯 번째입니다. 오케이? 그렇게 하고 빠진 거는 이것 말고 사실은 한 개 더 있는데 한 개만 보고 갈까요? 여기 육 번 해가지고 로그의 어떤 지, 밑에 지수에 로그 B의 C가 들어가면 여기 있는 요 밑이랑 여기 있는 요 진수랑 서로 자리를 바꾸는 게 가능해요. 오케이? 이거는 나중에 문제 풀 때 한 번 더 보면서 이해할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보면 이해 안 된다. 이거는 그냥, 그냥 규칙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밑이랑 로그 위에 있는 지수의 진수랑 자리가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C의 로그 B의 A 이런 식으로 자리 바꾸기가 가능하다. 알겠죠? 이게 어디서 이런 걸 쓰냐면 그 예시만 한번 보고 갈게. 이의 로그 이의 삼이야. 로그 이의 삼은 우리 숫자 계산이 불가능하잖아. 그렇잖아. 근데 얘랑 얘랑 자리 바꾸기가 가능하다니까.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꿔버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삼의 로그 이의 이야. 어? 밑이랑 지수랑 아 진수랑 똑같으면 뭐가 된다고? 일이 된다 그랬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얘가 그냥 아 삼이 될 수가 있어요. 요런 거 할 때만 사용하는 거야. 그래서 로그가 지수로 나왔다 그러면 요 밑이랑 요 밑이 우리 같은 친구나 혹시 계산할 수 있는 친구가 아닌지 확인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이해하겠나? 요렇게까지가 우리 로그의 기본 성질들입니다. 알겠죠? 요거 가지고 로그의 덧셈 뺄셈 요런 거 계산할 거예요. 알겠죠? 그 덧셈 뺄셈 계산하는 거 한번 봅시다.